야야야.
뭔가 열어봐. 열어봐. 뭐야 이게?
공룡, 공룡.
던동? 안녕하세요. 오늘은 비가 오는데 아이들이랑 같이 밖에서 공룡놀이를 하기로 약속을 했었어요.
공룡놀이 하기로 약속
그래서 집에서 하려고 했는데 애들이 기어코 여기를 나오겠다고 해서 아주 완전 무장을 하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
안녕무당. <laughs>
자, 보시면 재료. 화산 폭발 만들 밀가루랑 공룡 친구들 데려왔고, 여기 바닥에다가 이거를 깔고 할 거예요. 여기다가, 자, 바닥에다가 화산 폭발 할 건데 얘를 덮어줄 거야, 밀가루로. 잠깐, 잠깐, 잠깐.
응.
쓸 수가 없는 유통기한이 지난 걸로 하는 거예요.
응.
그래서 이렇게 얘를 덮어줘.
지난 건데,
건이가 얘 좀 덮어줘. 여기다 조금 넣고, 왜냐면 얘가 움직일 수 있으니까 조금 넣어줘.
화산 폭발 모양으로. 아, 야, 너무 많은데?
이게 좀 넣고. 괜찮아. 얘를 덮어야지.
아, 이거를 탄으로 만들어.
산으로 만들려면. 아이고, 바닥에 흐르면 안 돼.
이렇게.
여기 바닥에 넘어가지 않게 조심해.
엄마, 엄마, 나 무슨 연애 발견했어.
냄새는 좋은데 유통기한 지났어.
열매 발견했어?
여기에도.
아, 진짜? 근데 그 물속에 있는 거라 꺼내면 안 될 것 같은데?
여기도. 난 이거 아무것도 없잖아.
네. 형태를 유지하기 때문에.
응. 가장 먼저 이렇게 화산을 만들어주고요.
짠.
그 다음에 이제 색깔을 이 안에다가 넣어줘야 돼요. 화산 색깔 해야 돼서 빨강색. 한번 빨강색을 넣고 싶은 만큼만 넣어주세요. 주세요. 원래 물감으로 해야 되는데 물감이 지금 다 떨어져서 이거 빨강색 잉크로 하는 건데 잉크가 묻으면 또 안 지워질 수 있으니까 조심해야 돼.
많이. 됐다. 많이 넣었대.
많이 넣었어요. 그 다음에 자, 베이킹소다를 많이 많이 넣어주세요.
더 많이 됐다. 뚜껑을 이렇게 듬뿍듬뿍 베이킹소다를 아주 칼칼칼칼.
듬뿍듬뿍 아주 콸콸콸콸 뿌려주세요.
이제 식초를 부어.
이제 식초를 부어주면 되는데, 먼저 부어주기 전에,
응.
나 무슨 열매 찾았어.
Oh my god.
엄마는 이걸 해.
빨간색이야.
나는 이거 할게.
공룡들이 이렇게 나타났어요.
난 뭐해, 난 뭐해,
아,
나 티라노사우루스. 난 최고의 육식공룡.
놓고 싶은데 놓아.
난 뭐해.
놓고 싶은데 놓아. 나는 여기 놓을래. 너는 어디 놓을 거야?
난 여기.
그래.
오빠도 여기.
난 여기.
공룡들이 많이 많이 놀러 왔어요.
브라키노도 있잖아.
아, 브라키오는
키야.
얘 꼬리 붙여줘. 얘 꼬리 떨어졌어.
더 안 돼.
건아, 얘 이름 뭔지 알아? 윤희 이름 뭐게?
테테고타우루스.
오케이. 얘는?
브라키오타우루스.
얘는?
티라노사우루스.
아우, 시끄러. <laughs> 얘는?
브라키오타우루스.
프랑키오타.
뭐지? 트리케라.
토트.
뭐라고, 유나?
톱트.
그렇지.
토트.
그렇지, 톱스. 얘는?
아, 달리미모트.
오, 달리미모스야? 얘는?
달리미모트. 티라노사우루스.
그렇지. 걔는?
티라노사우루스 렉스.
걔는?
익룡.
그렇지. 걔는?
트리케라톱.
오케이, 말이. 자, 우리, 공룡들 다 자리 됐어요?
아, 부어야 되네.
그러면, 자, 부어주세요.
키토를 부어줘.
그럼 화산이 터질 거예요.
화산 폭발.
과연 어떻게 터질까요? 자, 터질지 말지. 오! 근데 더 넣어줄까? 너무 많이 넣은 거 아니에요?
우와!
으아!
이야, 화산 폭발!
도망가자! 내 발에 묻었어. 으아!
으아, 뜨거워. 잉크를 더 넣다.
잉크를 막 쫙쫙 짜요.
잉크를 빡다.
쫙 짜.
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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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잉크를 쫙, 쫙, 잉크를 쫙.
어?
야, 용암이 굳어버렸어.
헐.
야. 으아, 뜨거워.
공룡나라. 공룡나라.
으아, 잠깐만. 으아, 내 꼬리가 타고 있어. 으아, 내 꼬리가 타고 있어. 도망가.
나도.
여기다가 더 부어?
난 뿌이.
잠깐만. 그 다음에, 자.
와, 피 같아. 와.
너무 많아요. 이 정도로 많으면 될까?
더 많이.
더 많이?
오, 그 정도면 됐다. 야, 그 정도면 됐다.
응.
다. 키토.
자, 들어갑니다.
왔다. 으아, 으아, 바다 봐봐.
으아, 도망가자. 살려줘. 다 밟고 지나가. 으아!
<laughs> 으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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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버렸어.
야, 너무 많아. 야, 안 돼. 헐.
야, 뜨거.
헐. 내 다리는 핑크 다리.
<laughs>
도망가야 돼. 아, 시끄러. 야!
야, 넘쳐난다.
이거 근데 너무한 거 아니야?
넘쳐난다.
너무 많이 한 거 아니야?
넘쳐나라. 야, 야, 너무 많아.
야, 이건 그냥 죽는 건데?
<laughs>
야, 세수했잖아.
나도.
안 돼.
야, 고! 고!
으아. 야, 너무 많아, 너무 많아. 아, 안 돼. 야, 나 근데 얘 빨갛게 물들 텐데, 나중에. 으아, 으아.
우와.
빨간 비가 고!
근데 있잖아, 우리, 으아. 야, 너무 많아, 근데. 으아, 안 돼! 살려줘. 빨간 티라노사우루스가 됐어. Oh my god.
내가 타, 난,
아, 이거 봐. 이거 봐. 야, 난 살아야 되겠어. 짠. 난 피신.
난 살았다.
피깅이야? 피깅이면?
난 살았다, 메롱.
아, 피깅.
엉덩이가 빨간 엉덩이가 됐어.
<laughs> 야! 야!
야, 트리케라톱스는 얼굴이 없어졌어. 야, 근데 우리, 야, 얘는 도대체 누구야?
우와, 뭐.
얘는 도대체 누구야? 얘는 누구야? 튀김으로 반죽할까? 짠.
나는.
안녕, 난 트리케라톱스 튀김이야. 자, 엄마는 뒷수습을 해야 됩니다. 난리 났어?